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현재 캐나다 공립고등학교에서 어, 교사로 재직 중인 캐나다 이선생이라고 합니다. 어, 벌써 제이 강도 예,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 캐나다 제 시즌 이는 two 타이틀 뭐죠? 아이엘츠 일주일에 이십 분 육 주 공부하고 육 점 맞기잖아요. 독립형 작문 본문 쓰기 어, 저번에 body one 해서 문제 제시했고요. 저 오늘은 해결책을 제시하러 가겠습니다. 바로 example 보는데요. 저번에 body one 할 때는 네 개 주의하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세 개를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해결책 제시하는데 첫 번째는 topic sentence입니다. 이것은 저번에 body one 할 때 topic sentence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동일해요. 근데 단지 문제가 아니라 이번엔 해결책을 얘기하는 거다라는 게 다른 거겠죠. 그래서 the possible solution이라는 것은 a possible solution to this problem would be 어떤 게 될까요? Will be라고 안 쓰고 제가 would be라고 쓰라고 제가 전번에 말씀드렸었죠. 왜냐하면 will be라고 쓰면 너무 강하게 느껴지니까. 다시 a possible solution to this problem would be 어떻게 할까요? To build flood barriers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flood barriers 같은 경우에는 그 서론 쓸 때도 잠깐 얘기 나왔던 건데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댐이나 이렇게 막는 시스템 있잖아요. 이런 거고요. 자, 두 번째는 specific solution이 나갑니다. 그 body one 할 때 문제 제기할 때 두 번째 specific 뭐 있었죠? 그냥 약간 그 consequence 말하기 전에 그것도 specifically explain 했잖아요. 이거 똑같아요. 첫 번째는 topic sentence, 두 번째는 specific solution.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flood defenses such as dams and floodgates could be built along 어디서? Coast and waterways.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So that they can prevent the water from reaching people's homes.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보면은 flood defenses라는 것은 그 댐이나 floodgates. floodgates는 그런 거 있잖아요. 댐은 뭔지 아시겠지만 그 flood가 막 이렇게 댐 같은 데 보면은 중간중간에 게이트가 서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다른 이제 그 word가 diction이 되는 거고요. Could be, can be라고 안 했죠. 백 퍼센트 아니니까. 그래서 could be built along coast and waterways. 그 물이 있는 곳에 단지 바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이렇게 waterways라는 그냥 일반 명사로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so that. 그래서 어쨌다고요? They can prevent the water. 여기서 they라는 것은 아까 처음 말했던 첫 번째 word죠. 첫 번째 word. Flood defenses가 그 water로 하여금 뭘 하는 걸 막는다? Prevent A from ing 기억나시죠? 그죠? People's home에 그 water가 막 reach하는 그 무서운 water가 막 쓰나미가 막 가는 것을 막아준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해결책 이미 나왔죠. 그러면 어 이미 해결책이 나왔는데 body 투를 어떻게 끝낼 수 있을까요? 자, 마지막 그 body one에도 actual example로 끝냈잖아요. 이런 문제가 있어 있, 있다. 봐라. 증거를 봐라. 얼마나 끔찍하냐. Body 투도 마찬가지예요. 맨 마지막에 어, 세 번째 거 actual example 들어갈게요. 자, the Netherlands. 자, 네덜란드 얘기 들어갑니다.
Is one of the most populated areas. 네덜란드 들어갈게요. 자, the Netherlands is one of the most populated areas in the world and often suffer from flooding 했어요. 그러니까 네덜란드의 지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덜란드라는 나라가 있는데 여기는 나라 자체가 굉장히 사람도 되게 막 서울처럼 빡빡하게 있고 그다음에 flooding이 자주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좀 힘들다. 그런데 어쨌냐? Regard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결과가 있겠죠? 나는 지금 문제 제기를 한 거, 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주의하셔야 돼요. 똑같은 example이 아니에요. 자, regardless, they have successfully employed. 그래서 employed는 무슨 뜻이죠? 이용했다. 어떻게 적용했더라. 뭐를? Various flood defense systems and 그건 했는데 어떻게 됐니? It worked well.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뭐 육 점 오, 칠 점을 맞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어떻게 worked well 했는지도 얘기할 수 있겠죠. 오늘 그 육 강 캐나다 이선생 시즌 이 아이엘츠 일주일에 이십 분 육 주 공부하고 육 점 맞기 독립형 작문 본문 쓰기 그 body 투 해결책 제시하는 거 요약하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Body 원에서는 네 개, body 투에서는 세 개를 주의해야 된다. 첫 번째 뭘 시작하냐? Topic sentence. 그래서 도대체 솔루션이 뭐냐? 두 번째는 어떤 정확한 specific한 solution인데 그렇게 잘 먹히냐? 세 번째는 이 example 봐라. 오늘은 네덜란드 얘기했었죠. 얘네들이 이렇게 썼더니 잘 되더라. 여기까지만 clear하게 쓰셔도 육 점은 나오고 남습니다. 예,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칠 강에는요, 드디어 어, 결론을 맺고 이제 끝낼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원래 쉬우니까 서론과 결론은 쉬운 걸로 할게요. <laughs> Body 원하고 투가 좀 제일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어, 캐나다 이 선생이었고요. 자, 구독, 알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